자, 지금 시간이 2024년 12월 9일 월요일 오후 4시 52분 레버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짧게 보여드릴게요. 뭐 크게 할 얘기는 없어요. 자, 월봉, 예, 여기가 목표가고요. 15,060원 정도. 그 다음에 여기가 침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침체에 들어갔어요. 지금 위치는 매수할 만한 가치는 있어요. 예? 매수할 만한 가치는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 위치로 오면서 저가가 다 깨졌어요. 월봉도 깨져, 주봉도 깨져, 일봉도 깨져, 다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저가를 지키는 봉을 찾으시면 돼요. 일봉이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세요. 예? 일봉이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예. 근데 일봉이 저가를 깨잖아요? 그러면 하루씩 버리시면 돼요. 자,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킨다. 매수하세요. 모레 내일 저가를 지킨다. 매수하세요. 다만 매수를 했을 때 충분히 상승을 해야 보유할 수 있어요. 매수했는데 0.1% 오르고 0.2% 오르고 이러면 보유하는 거 엄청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왜냐? 그거 가지고는 예, 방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큰 봉은 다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월봉도 죽었고 주봉도 죽었고 이주봉도 죽었고 싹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는 방법은 저가를 지키는 방법을 사용하시되, 아직 주봉이 저가를 지키려면 다음 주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아래 꼬리를 달고 양봉을 내든 음봉을 내든 이제 꼬리를 달고 마감하는 걸 기대를 해야 되고, 예, 그 전에 기대할 수 있는 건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고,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키지 않으면 내일도 하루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오늘처럼. 지금 봉만 봐서는 이건 저가를 지키려고 그린 봉은 아니에요. 근데 운이 좋아서 내일 갭상승이 나오고 오늘 저가를 지키면 내일 가서 매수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내일도 봤는데 오늘 저가를 깨고 무너진다. 그러면 이제 매수하는 시점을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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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delay 하시면 됩니다. 자, 수급으로 봤을 때는 개인이 8,898억 매도했고 외국인이 1,013억, 기관이 6,919억을 매수했기 때문에 수급은 상방이에요. 선물도 상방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다만 외국인이 풋을 콜을 63억이나 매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조로 봤을 때는 외국인은 예, 콜매도 친 걸로 봐서는 아직도 완전히 상방 쪽으로 무게가 쏠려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반등 정도 주겠다.
의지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물도 사고 선물도 샀으니까. 근데 큰 폭의 반등을 고려한 흐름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 큰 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서 10% 정도 올라가도 큰 문제 없습니다. 예? 여기서 10% 정도 올라가도 큰 문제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10%가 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위치에서는. 예. 그래서 뭐 옵션 구조로 보고 선물 구조로 봐도 뭐 반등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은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반등을 줘도 큰 문제는 없다고 보는 거죠. 근데 반등이 올 거냐는 다른 문제예요. 자, 이게 이제 옵션인데요. 자, 금투는 옵션은 상방입니다. 근데 선물이랑 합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 하방이에요. 왜냐? 선물 매도를 들고 있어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인은 옵션을 봤을 때는 여기까지 가야 돼요. 324.5. 예? 그러니까 외국인이 보는 옵션 기준으로 예, 가야 되는 자리는 324.5니까 지금 위치에서 10호. 근데 여기다가 선물을 딱 붙이면 더 올라가겠죠. 매수를 알고 있는데, 예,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올라가도 상관없는 거예요. 올라가기 싫으면 선물을 던지면 돼요. 예? 올라가기 싫으면 선물을 던지면 된다고요. 지금 외국인은 선물 매수를 들고 있는 거잖아요. 예, 누적으로 얼마 들고 있냐면 1조 3천억. 예? 1조 3천억을 들고 있으니까 이걸 던져버리면 예, 아래로 내려가는데 문제가 없는데 이거를 던지지 않으면 일시적으로라도 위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손실을 줄일 수 있으니까. 자, 근데 개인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하방이죠. 예? 개인은 무조건 하방으로 가야 죽어요. 자, 옵션만 보면 여길 가야 죽거든요. 326을 가야 죽는단 말이에요. 근데 선물을 매수로 들고 있으니까 그냥 내려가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기관은 내려가도 아무 문제 없잖아요. 기관은 내려가도 아무 문제 없어요. 선물 매도를 잔뜩 들고 있어서. 근데 외국인은 선물 매수를 들고 있어요. 선물 매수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라도 오르는 게 좋아요. 올랐다 떨어지는 게 외국인한테는 좋아요. 개인은 여기서 오르든 내리든 무조건 손실이에요. 선물 매수한 걸 청산하지 않는 한은 여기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선물 때문에 손실이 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관의 입장에서는 아래쪽으로 밀어야 개인이 작살나는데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밀더라도 선물을 정리하고 미는 게 좋기 때문에 어쨌든 선물을 정리하는 그런 행위는 나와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반등은 어느 정도는 고려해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예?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서 선물 매수했던 걸 매도로 싹 다 돌려버리면 다시 내려가지고 개인을 작살내면 되는데, 지금 상태로 내려가면 뭐 개인만 죽는 게 아니라 외국인도 손실이 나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접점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상방에게 완전히 유리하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어요. 지금이 상방에게 완전히 유리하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는데, 오늘 수급만 봤을 때는 개인이 완전히 하락 쪽에 딱 포커스 잡은 거잖아요. 현물을 8,898억을 팔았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일시적인 반등이 나와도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고, 위치 자체도 사실 많이 <laughs> 저렴한 상태까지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추가적인 악재가 흘러나오는 상황이라면 뭐 이 상태에서도 뭐 답이 없이 계속 흘러내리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일단 내일 갭상승이 나오느냐, 예? 내일 갭상승이 나오느냐고, 갭상승이 나온다면 오늘 저가를 지킬 수 있느냐가 관건이고요. 내일 만약에 갭상승이 안 나오고 보합이나 갭하락이 나오면 내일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사실상 내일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수요일 정도에 한번 매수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내일 갭상승 나오면 오늘 저가 지켰을 때 매수, 이게 첫 번째. 내일 보합이거나 갭하락이 나오면 양봉 나는 거 확인하고 수요일에 화요일 저가를 지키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매수. 예, 둘 중에 하나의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